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자, 이쪽을 보시면은 텐트가 많이 휑하죠? <laughs> 또 찢어졌습니다. 아, 힘을 별로 안 줬는데 너무 쉽게 그냥 찢어져 버렸어요. 조졌네. 솔직히 요 베란다가 텐트들한테는 좀 극악의 환경이긴 해요. 비 오면은 비 맞지, 햇빛 장시간 노출되지, 뭐 바람이며 수많은 텐트들이 여기서 생을 마감했다고. 몇 개가 죽었는지 모르겠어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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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뭐 텐트를 당장 사러 가기에는 시간도 좀 늦었고 마음에 드는 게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뭐 급한 대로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텐트 그까짓 거 내가 직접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만들 텐트는 사실 처음부터 제가 수작업으로 다 만드는 게 아니라, 이쪽에 보시면은 죽은 텐트들 요런 것들을 다 합쳐가지고 새로운 텐트를 만들어 줄 겁니다. 프레임이랑 천이랑 이런 거 다 있으니까 일단 여기 베란다부터 치운 다음에 설치를 해줄게요. 자, 일단 텐트의 뼈대가 될 부분은 요거 화재로 불 타버렸었던 요 텐트로 프레임을 쓸게요. 와, 올 봄에 이제 꽃가루에 범벅이 돼버렸어. 프레임은 설치 완료입니다. 근데 보시면은 일단 꽃가루는 뭐 이 정도면 약과예요. 안쪽이 진짜 심각해요. 자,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<laughs> 와, 장난 아닙니다. 여기 이렇게 온갖 데 프레임에 녹슬고 막 빵꾸 뚫리고 좀 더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정도로 녹슬지 몰랐거든요. 그래도 뭐 일단 임시 대피소니까 1, 2주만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잘 곳은 있어야지. 끄덕. 지붕은 됐고 이제 벽면은 어떻게 할 거냐. 자, 여기 있는 요걸로 싹 둘러줄 겁니다. 어차피 요즘에 별로 안 춥기도 하고 모기도 한두 마리씩 슬슬 나오기 시작했거든요. 모기로부터의 절대 방어. 아이, 큰일 났다. 아, 여러분, 사고가 발생했어요. 내가 생각한 것보다 저 텐트가 컸어. 오케이, 다른 텐트는 어차피 몇 개 더 있어요. 그걸 가져와서 펴봐야겠어. 아, 이것도 좀 아닌 것 같은데. 일단 상상만으로 고쳐보려고 했는데 <laughs> 여기서 살긴 좀 그렇고, 일단 찢어진 면들을 어떻게 붙여서 얘를 좀 살려봐야 될 것 같아요. 큰데 살고 싶어서 얘를 꺼낸 거기 때문에 이거 모기장 치우고.
자, 꽤나 긴 시간이 소요돼서 만들어진 저의 짬뽕 텐트하우스. 진짜 마음에 안 들기는 하는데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. 짬뽕 텐트하우스 대공개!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자, 일단 외관은 예전 텐트랑 가장 최근 텐트랑 요 살짝 합쳤어요. 자, 안쪽으로 보시면은 딴딴딴딴딴딴딴 이런 씨벌 텐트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일단은 이쪽 벽이랑 이쪽 작은 쪽 벽은 가장 최신인 텐트에서 떼온 걸 이식을 했고, 그리고 이쪽 벽은 그나마 괜찮은데 반대쪽 벽이 <laughs> 찢어지고 아구 안 맞아서 막 틈 있고, 여기는 진짜 살려지지가 않더라고. 요 정도면은 뭐 나름대로 복구는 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, 가장 중요한 거, disgusting한 <laughs> 냄새가 최악이다 진짜. 그래서 아까 홧김에 텐트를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나 했습니다. 당분간만 여기서 버티면서 살면 될 것 같아요. 어서오세요. 집들이 오신 거 환영합니다.
야, 목이 바빠.
그리고 그냥 안에서 자라.
내가 일부러 불렀어. 다 생각을 해서. 아, 진짜 이 말을 어디서부터 꺼내야 될지 모르겠는데.
하지마 그럼.
불안한데 이 새끼.
먹어봐 그냥 일단. 이거 넣었어? 자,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.
좋은 소식이 있고 안 좋은 소식이 있는데.
아니, 안 좋은 소식이 있다고요.
아, 씨발 맞아?
좋은 소식은 없고요. 헬스장이 폐업을 했어요 오늘. 혜성이가 녹제거제를 샀어. 운동하는데 녹 없앨라고 자기가. 근데 내가 폐업했어.
아니 나들 가게도 아니고 회원이 관리하는 곳이 어딨어.
그러니까
내가 텐트를 샀거든? 좀 싸게 살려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어. 해외 배송이라서 한 2주 걸려.
야,
야, 알리 좋더만 지우개.
지우개?
노래 좋더만.
아이씨. 그럼 가라, 그만 먹자. 가서 자라. 가서 자라. 치킨 아까우니까. 끄닥! 잘 준비해야겠다.
건우야, 너 어차피 죽을 거 그냥 내일 뒤져라.
어? 아이디어 좋지 않아? 이렇게.
야, 이딴 새끼들 살겠다고 말버둥 치는 게 씨발. <laughs> 나 진짜 어이가 없네.
냄새 배니까 이제 가서 먹어라.
아이씨, 이런
야, 이 집에 냄새가 어떻게 배?
<laughs>
말도 안 되는 상황이 어딨어. 아, 이 새끼 진짜 후당해.
아이씨. 냄새 배니까 나가서 먹으라고. 치킨 가져가도 돼.
아, 그래. 얘는 어떻게 이런 데서 사냐? 나는 진짜 하루라도 이런 데서 못 살 것 같은데.
됐어요. 형들도 텐트 괜찮아 하는 것 같고, 네, 이 정도면 나름 만족하는 결과입니다.
누가 그래?
아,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. 쥐가 들락날락 거릴 것 같은데? 어?
쥐가 들러올 것 같다고?
어.
치킨을 잘 덮어놔야겠다. 자, 뭐 됐어요. 뭐 이 정도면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텐트가 올 때까지만 잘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보니까 나름 잘 만들었어. 나름 잘 복구했어요. 자, 오케이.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